여러분은 인생이 불공평하다고 느낀 적 있나요? 왜 누구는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고 누구는 힘든 환경에서 시작해야 할까요? 왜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고 아무것도 안 해도 잘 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인생은 정말 불공평한 걸까요? 아니면 우리의 심리가 그렇게 느끼도록 만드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함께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인생은 정말 불공평한가? 누구나 인생에서 한 번쯤은 왜 나는 이렇게 힘든데 저 사람은 쉽게 사는 것 같지? 라고 생각한 적 있을 겁니다. 사실 세상을 보면 불공평한 부분이 많아 보입니다. 부모의 재산, 신체적인 조건, 타고난 지능, 그리고 운. 이런 요소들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것들이죠. 어떤 사람은 좋은 가정에서 태어나 최고의 교육을 받고 아무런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생계를 걱정해야 하고 노력해도 기회조차 얻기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갑니다. 이런 현실을 보면 인생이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불공평함이라는 것이 절대적인 것일까요? 우리가 보는 불공평함은 정말 현실일까요? 인간의 심리가 불공평함을 느끼게 만드는가? 심리학적으로 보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비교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늘 주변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며 상대적으로 내 위치를 평가하죠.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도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도 결국 비교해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연봉 오천만 원을 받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사람이 주변에 연봉 삼천만 원을 받는 사람들 사이에 있다면 자신이 꽤 성공했다고 느낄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같은 연봉 오천만 원이라도 주변에 연봉 일억을 받는 사람들이 많다면 자신이 실패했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상대적인 비교가 우리에게 불공평함을 느끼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인간은 나쁜 기억을 더 오래 간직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 열 번 있어도 안 좋은 일이 한 번 생기면 그게 더 강하게 기억되죠. 그래서 인생에서 불공평한 순간들을 더 크게 느끼게 되고 더 오래 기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불공평함을 받아들이고 나아가는 방법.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공평한 현실을 원망하며 살아야 할까요? 아니면 다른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을까요? 첫째, 비교하는 대상과 시선을 바꿔보는 겁니다. 항상 나보다 잘난 사람만 보면서 스스로를 깎아내린다면 만족할 수 있는 삶은 오지 않습니다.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힘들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재산, 외모, 타고난 능력은 바꿀 수 없지만 내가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운이 아니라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할 때 삶은 훨씬 주체적으로 변합니다. 셋째, 장기적인 시각을 가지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불공평해 보이는 일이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힘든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이 더 강한 멘탈을 가지게 되는 경우도 많고 실패를 겪은 사람들이 더 깊이 있는 삶을 살기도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공평함 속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만의 강점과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교에서 벗어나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때 불공평함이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인생은 완벽하게 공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공평하다고 해서 반드시 불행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심리 그리고 비교하는 방식이 불공평함을 더 크게 만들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환경에서 시작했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불공평하다는 느낌이 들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은 인생이 불공평하다고 느끼나요? 아니면 우리가 그렇게 느끼도록 만드는 걸까요?